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시간 말씀 앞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눈을 열어 주의 법의 귀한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귀를 열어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문을 열어 주신 말씀은 깨닫고 깨달은 말씀은 삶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사랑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또한 위대하신 주님, 저희들에게 기적을 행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풍성하신 주님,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내 입을 넓게 열라고 제가 정해봤습니다.
아멘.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은 제가 볼 때 얼짱이고 몸짱이고 배짱이 있고 또한 총기가 있고 생기가 있고 열기가 있는 것을 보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나 당신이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아멘.
천국의 영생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인간은 죄인입니다. 죄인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으며 죄인은 반드시 죄의 값을 치러야만 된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완전한 삶을 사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사실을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깨닫기를 바랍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으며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 주님께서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그곳에 채우리라. 저는 6가지로 여러분과 나누어 보는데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말씀의 입을 넓게 열라, 기도의 입을 넓게 열라, 사랑의 입을 넓게 열라, 믿음의 입을 넓게 열라, 감사의 입을 넓게 열라, 찬양의 입을 넓게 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6가지로 나눠봤는데 오늘은 2가지로 일단 제가 좁혀보고 다음 기회에 또 2가지, 그 다음 기회에 또 2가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는 말씀의 입을 넓게 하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자랑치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며 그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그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히며 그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즐겁게 하며 여호와를 경외한 도는 영원까지 이르며 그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롭다는 것입니다.
아멘.
송이꿀보다 꿀송이보다 더 단 말씀을 우리가 항상
사모함.
배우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믿음은 들음에서 났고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에 비치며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에서 좌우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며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지금 우리들의 마음과 뜻과 생각 모든 것을 감찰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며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이루며 온전한 일을 맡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기록한 대로 다 지켜갈 때 내 길이 평탄하고 내가 형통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함으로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죄인 주여. 아멘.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새가 마르지 아니한 같이 모든 것이 형통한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 같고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죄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며 주님께서 의인은 모든 것을 안정하고 지키나 죄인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보고 배우고 익히며 묵상하고 암송하고 실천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할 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치리니 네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앤아웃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너를 치러 한 길로 돌아왔다가 내 보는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한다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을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쇄산할 것입니다. 땅에 머무는 동안 너희가 성실함으로 먹을거리를 삼을 때 너희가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다 이루시고 내 길이 지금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오래 참고 기다리면 형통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여러분들 말씀의 입을 넓게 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기도의 입을 넓게 하십시오. 기도는 하나님과 저와의 대화입니다. 통로입니다. 호흡입니다. 기도 외에는 나갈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에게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내 이름으로 여호와라 일컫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그대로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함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을지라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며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옷을 찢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찢고 여호와 앞에 돌아올 때 주님께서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서 재앙이 축복으로 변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모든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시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시고 압제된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어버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권능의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신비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사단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힘을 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홍해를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권능의 기도는 옥문을 여는 기적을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잃은 것을 회복시키고 탕자를 회개하여 돌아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여러분 버린 것들이 있으니까 다시 찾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각색 병자를 치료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장육부, 사지백체, 혈관세포, 악성 종양이 있는 사람들은 권능의 기도를 받음으로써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권능의 기도는 죽은 자도 살려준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전도할 힘을 얻게 하시고 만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권능의 기도는 파워, 은사 사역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는 교회 사명자들에게 아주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권능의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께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에서는 찬양과 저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남을 위하여 중상모략, 시기질투, 이간질하는 사람들 있습니까? 회개하고 돌아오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권능의 기도의 소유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내 입을 넓게 열라.
아멘.
내가 그곳에 채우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을 넓게 여십시오. 오늘 주제는 말씀 입을 넓게 열고, 기도 입을 넓게 열고, 사랑 입을 넓게 열고, 감사 입을 넓게 열고, 찬양 입을 넓게 열고, 믿음 입을 넓게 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는데 시간상 오늘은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 인하여 늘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나 여호와라고 하였으니 내 입을 넓게 열라.
아멘.
내가 그곳에 채운다고 하였으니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며 우상에게 절하지 말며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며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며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내 이웃 것을 탐하지 말지니라. 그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번에는 제가 사랑의 입을 넓게 하고 믿음의 입을 넓게 하고 감사의 입을 넓게 하고 찬양의 입을 넓게 하는 말씀 주제를 가지고 설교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믿지도 아니한 자를 어찌 부르겠으며 듣지도 못한 자를 어찌 믿으라 하겠으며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듣겠으며 보내심을 받은 자가 없이 어찌 전파하겠습니까? 내 입을 넓게 하라. 내가 그곳에 채우리라고 하였사오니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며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될 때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광야의 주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그리하면 골짜기마다 돋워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가는 곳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유비를 들어 써주시옵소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